네, 덕산네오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주가가 이제 삼만 삼천육백 원에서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온 상태인데, 지금 일봉상 봤을 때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포지션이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주가가 현재 살짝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눌림을 준 상태지만, 여기 보이시는 이십이평선에서 현재 횡보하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바닥을 찍어주고 이러한 N자 파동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무엇보다도 이제 현재 자리가 상당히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 서식을 넣었어요. 그래서 바닥 시그널, 즉 주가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이 황금화살표가 뜨게끔 수식을 넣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보조지표는 거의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것들 뭐 일목균형표나 스토캐스트 이런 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외인이나 기관들 매수 포지셔닝도 얘네들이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흐름 보시면은 현재 개인하고 외국인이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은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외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서 주가의 어, 어떠한 메이저 추세는 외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큰 물량은 아니지만 현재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순매수 증감이라고 해서 프로그램 매수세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칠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물량을 계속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황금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최근에 이 블루큐브가 떠주면서 눌림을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황금화살표가 떠주면은 강력한 추세 전환의 의미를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황금화살표가 떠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유효한 자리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추가 상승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주가는 추세에 따라 움직이는데 여기 하단에서 오만 천칠백 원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여기 보이시는 육십이평선 수렴하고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봤을 때 여기 보이는 이평선을 돌파하고 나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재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구체적으로 이 황금화살표와 블루큐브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현재 이제 덕산네오룩스가 주목을 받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영업이익 때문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오십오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이 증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매출이 사상 최대치를, 어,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그 상승세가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국내 패널 제조사들이 노트북 태블릿 전용이라고 해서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를 본격 가동하면서 여기에 따른 소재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 이러한 영향으로, 어, 덕산네오룩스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무엇보다도 현재 상황에서 매력적인 이유는 지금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가 상당히 고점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반면에 바닥을 찍어주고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외인이나 기관 입장에서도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 기술적으로 매수를 해서 exit를 할 수 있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포지션이 상당히 양호하게 흘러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바닥 시그널에서 이렇게 황금화살표가 연출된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황금화살표가 연출된 이후로 주가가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황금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포지션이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상당히 지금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거든요. 프로테이지로 보자면 고점 대비 지금 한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수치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상승 나온 흐름이 백 퍼센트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다시 조정이 몇 프로 나왔냐면 삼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어요. 그러한 흐름 속에서는 다시 한번 예, 충분히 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예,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덕산네오룩스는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혹시라도 여기 보이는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자리에서 추매를 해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저희가 작은 혜택 하나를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황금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그리고 이러한 블루큐브가 뜨는 자리에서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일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개인 보유 종목도 이런 시그널이 궁금하신 분들은 둘둘 보내주시면 되고요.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되는 부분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가 아직 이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십만 채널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 주식 분석하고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주위에 좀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